你好，我是来自江苏无锡的丽莎老师。저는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중국 산동대에서 한국어를 전공했어요. 저한테 한국어는 이제 제2의 모국어 같은 느낌이에요.
你好，我是来自中国辽宁的黄佳老师。我本科就读于大连外国语大学韩国语专业。한국에서는 서울대학교에서 한국어 교육으로 박사 과정까지 공부했어요. 我教过很多韩国人中文，哪怕是取得 HSK 6级的学生，也会觉得中文的发音很难。
我刚开始学韩语的时候，脑子里想到的都是中文，因为对我来说，中文才是我的母语嘛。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렇게 모국어가 먼저 떠오르는 걸 모국어 간섭 현상, 母语干扰现象이라고 하더라고요.
네이티브의 소리 규칙을 처음부터 잘 배워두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 고생 많이 할 거예요.
제 경험으로는 일단 문법적인 내용을 잠깐 내려두는 게 중요해요. 대신 의미 덩어리로 나눠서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를 들어, 나는 밥을 안 먹었어요. 我没吃饭라는 문장이 있으면 我没吃饭 이렇게 나눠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번에 랭디런을 준비하면서 중국어 학습자들이 꼭 알고 싶어하는 내용들을 강의에 모두 담았어요. 제가 직접 겪고 느낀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같이 차근차근 연습해봐요. Learn with 지혜, Learn with bilingual, 랜디런.
Learn with Lisa, learn with bilingual, 랭디런.